아, 일단 자는 거 예민한 거 다 아시나요 혹시? 아, <laughs> 여기 어렵구만.
진호 형 집 가면 뭐해 먼저?
아니에요. 진호 형이 맨날 먼저 자가지고. 아유, 진호 형 비밀 없어요 여러분 진짜. 그래요.
형 저보고 얘기하는데 저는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없거든요. 혹시 진호 형 비밀 알고 계신 분? 홍석이 형, 진호 형 비밀 알아요? <laughs> 와.
<laughs> 뭔진 모르겠는데 일단 잘못했다고 하는 진호 형이 옆에 있고요. 진호 형 비밀이 뭐 하나에 꽂히면 한 달 동안 그것밖에 안 해요. 막 진짜 이게 그러니까 어떤 전문성을 확실히 띄어요. 뭐 노래에 꽂히면 그 노래밖에 안 하고 막 한 번은 갑자기 패션에 꽂혀가지고 한 달에 많은 돈을 쓴 적이 한 번 있었어요. 네. 갑자기 옷에 한 번 꽂혔다가 뭐 게임에 꽂혔다가 진호 형이 뭐 하나에 꽂히면 그거에 미쳐요. 또 어디 뭐 화장품 사 가가지고 저한테 엄청 좋은 수분크림 샀다고 막 자랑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일본 가서 저랑 같이 방 썼는데 야 이거 써봐 이러면서 나 있는 내 수분크림 있는데 <laughs> 자꾸 나보고 야 이거 써보라고 빨리 이러면서 네 그랬었죠.